안녕하세요. 시간과 공간 제약을 뛰어넘는 사회를 만드는 기업 위고레고 대표 윤혁입니다. 위고레고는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만 있다면 실시간으로 현장 상황을 공유하고 가장 적합한 해결사를 매칭시켜 즉각적으로 눈앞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서비스 라이트큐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 일상에서 자동차에 알 수 없는 경고등이 뜨거나 샤워기, 배수구 등 욕실에 문제가 생겼을 때, 컴퓨터 화면에 알 수 없는 팝업 창이 생겼을 때는 지금 당장 해결이 필요하지만 인터넷 검색, 고객센터 전화 등을 해도 시간만 오래 걸리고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개인의 상황은 개인만 알기 때문입니다. 상호 간에 완벽하게 문제 상황을 이해할 수 있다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음성과 영상뿐만 아니라 화면 위에 드로잉 기능을 통해 정확한 표시를 할 수 있어 보다 확실한 소통이 가능합니다. 도움을 주는 사람도 자신의 재능을 살려 부업의 개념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시공간을 뛰어넘는 실시간 원격 지원으로 사용자의 문제 해결의 선두주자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